아 진짜. 와, 이런 데서 어떻게 해서. 뭐야 이건. 레전드다. 또 다른 여자 방송 쳐보고 있네. 형 또 시장조사예요?
대화하게 막 얼빡 보고 싶어서 오셨어요?
잘해요? 잘하는 애예요?
음, 맛있다. 완전 침 주르륵이에요. 아, 제가 해드릴 고마우니까 제가 해드릴게요.
귀엽네. 카와이.
아 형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
아, 나, 나 지금 일 중이잖아.
아니 그 알겠는데 밖에 안 치워요? 저거 뭐 얼마나 방치한 거예요 대체?
삼 주밖에 안 됐어.
안 씻은 지는 얼마나 됐어요?
너 진짜 웃긴다.
뭐가요?
아, 네가 저번에 씻으라서 씻었잖아.
아니 그거 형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!
내가 저번에 말했지.
뭐.
난 깨끗하고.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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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고 형 그러면은 씻고 나가서 여기 환기 좀 시켜놓고 밤 산책이라도 좀 합시다.
아!
밖에 밖에 좀 나가자. 나, 내가 내가 다 답답해서 그래 진짜.
밖은 위험해.
뭐가 뭐가 위험해?
너 뉴스 요즘 안 보다니니? 칼부림에 살인, 간첩,
<laughs> 저...
강간. 어! 안전한 우리 집 안에만 있을 거야.
형 지금 무슨 쌍팔년도인 줄 알아요? 요즘 뭐가 위험해. 그리고 그렇게 늦지도 않았어요. 뭐야? 왜 뭐 <laughs> 뭐야 뭐 하는 거예요 형 지금?
안 나가면 안 돼?
그만해요 진짜. 나가자고.
싫다고.
가자고. 언제까지 체력 빡 봐가지고 그냥 가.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. 치킨 먹읍시다. 치킨 포장하러 가자. 치킨 어때?
그럼 네가 살게.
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내가 내가 살게요. 갑시다. 왜, 왜, 왜 그래요? 아니 마스크는 왜 쓴 거야? 어? 아, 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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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사람들이 알아볼 수도 있어.
형을 누가 알아봐요?
형,
없어 사람 아무도 없어. 지금 여기 주변 아무도 없어.
형, 항상 전방 주시해야 돼.
아무도 없어요. 형 마스크 그냥 다시 쓰세요. 닌자요? 닌자요 아주 그냥. 예. <laughs> 지랄 발광거리. <laughs>
여기 물이 존나 많아. 씨.
아 근데 동네가 공기도 좋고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요. 왜 맨날 그 방구석에 틀어박혀가지고. 뭐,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갑자기 멈춰서는 거예요? 응?
이 동네엔 나의 아픈 기억들이 서려 있어. 그 비극적인 아픔들이 서려 있는 동네지. 지워지지 않는 아픈 기억들.
형 왜 갑자기 개지랄 하세요?
응? 아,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고 있어, 양아치 새끼들. 저런 양아치 새끼들이 제일 꼴보기네. 하여간 금연구역에서 담배 피고. 그렇지 않아요? 형? <laughs> 어디가? 아, 잠시만, 잠깐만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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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
가서 말해줄게, 가서.
어디 가? 집, 집 가서? 아, 진짜, 아, 치킨, 치킨 포장했잖아.
내가 이따 말해줄게.
어?
똥구 아니야?
사람 잘 모르겠습니다.
얼굴이 똥구인데.
사람 잘못 보였습니다.
얼굴이 똥구야.
내 이름 똥구 아니잖아. 내 이름 똥구 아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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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동, 동, 동구, 동구.
내 이름 똥구 아니잖아. 내 이름 똥구 아니잖아. 내 이름 똥구 아니잖아.
아, 아니 머리띠가 이 똥구인데 이거 똥구야.
내 똥, 똥구, 똥 사람 잘못 보였습니다.
어, 어,
똥구야.
내 이름 똥구 아니잖아.
어,
아니 똥구잖아 지금. 똥구네. 똥구네 왜 거짓말해?
똥, 똥, 똥. 사람, 사람 잘못 보였습니다. 내 이름 똥구 아니, 내 이름 똥구 아니잖아.
너 왜 거짓말해?
저 장지상입니다.
어, 어, 어?
야!
내 이름 장지상이잖아. 내 장지상이잖아.
야, 선우야, 똥구! 똥구, 똥구! 예, 똥구야!
똥구?
기억나? 똥구, 똥구! 아, 똥구라니까.
나, 나 똥구 아니야.
아니, 똥구?
나 똥구 아니야.
아, 친구!
야, 똥구야!
저 장지상입니다.
야, 똥구 맞네! 야, 똥구 아니야!
기억나지? 기억나지?
여러분들, 제가 진짜 죄송한데요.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똥구 맞는?
죄송합니다.
똥구 맞네.
목소리가 똥구인데. 똥구 막, 목소리가 똥구인데. 호출해.
너 방 있어, 너 방 있어, 너 방 있어, 너 방 있어, 너 방, 너 방 있어, 너 방 있어, 너 방 있냐고, 너 방 있냐고, 너 방 있냐고, 너 방 있냐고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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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? 빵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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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웬 빵이야? 어? 어, 없어, 없어, 없죠, 없죠, 없죠.
야! 머리띠부터가 똥구야.
똥구 맞네!
야, 똥구야.
어, 똥구 맞네!
거짓말을 하고 그래.
야, 왜 너
아니,
똥구.
거짓말 치고 그래?
뒤질래? 똥구? 뒤져볼래?
똥구 얼굴이 좋아졌는데?
저, 저, 미안. 아니,
응.
야, 너 송구 많이 먹고 다니냐?
응.
얘들아, 진짜 반갑다. 근데 내가 오늘 너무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러는데 내가 빨리 집 가야 될 것 같아. 내가 다음에 만날 때 맛있는 거 줄게. 미안해.
예, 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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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바쁜 일이 뭐가 있다 그래요? 형, 오늘 방송 끝났잖아요. 뭐, 뭐라고? 뭐라고? <laughs> 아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 아니, 어?
똥구 왜 자꾸 거짓말을 하고 그래?
어?
똥구. 탱 까볼라.
아, 아, 자꾸 거짓말을 치네? 잠깐 앉아서 얘기 좀 할까?
똥구 진짜 오랜만이다.
똥구 뭐하고 지냈어?
똥구 예전부터 이 귀가 예뻐, 귀가. 어?
보고 싶었잖아.
귀여워.
보고 싶었어.
응. 똥구야. 옛날 기억이 안 나니? 우리 옛날에 재밌었잖아. 막 즐겼잖아.
잘, 잘나, 잘나.
똥구 나, 나 안 보고 싶었어?
어, 너무, 너무 좋았어, 너무 좋았어. 너무 보고 싶었지.
난 보고 싶었는데.
완전 열.
똥구 감기 걸렸나 봐.
아, 동구 형 친구들이구나.
똥구야. 넌 뭐야?
저 동구 형 동생인데요?
동생, 눈 이쁘겠다.
네?
눈 이쁘겠더라고.
예쁘게 뜨고 있는데요?
동구야. 동생 예의가 없네.
너 동생은 학교 어디 나왔어?
저 팔각고등학교 나왔는데요?
팔 갖고?
예.
너 구구 김민석 알아?
모르는데요? 어, 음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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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근데 내가 미안해. 내가 얘들아,
완전히 잘못
아,
얘들아, 얘들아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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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배웠네. 네 동생이야?
아니 문제야 지금.
내가, 내가 진짜 내가 진짜
뭐 동생이 이래? 형들이 교육 필요한 거야 지금?
그만하라고, 그만하라고.
동구, 졸업하고 뭐 했어?
나 나 아무도 안 했어.
졸업하고 뭐 했어?
아이, 방구석에서 게임이나 했겠지.
야, 니네 너도 막 이렇게 막 방에서 만화 읽고 막 그래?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완전 백수 새끼 아니야 이거.
왜 그냐? 너는 이게 남자가 태어나가지고 뼈도 얇고 이게 뭔데 이게 이게 어디다 쓸 건데 이거 뭐?
저기요! 저희 형 버튜버예요.
뭐 뭐? 버튜버?
번, 번투버?
버튜버라고요, 버튜버.
버튜버가 뭐야?
버튜버.
버튜버 몰라요?
버튜버.
나, 나. 너 이세돌 알아?
이세돌. 그 요즘 그 엠지 그거.
이세돌인가? 그거 내가 유튜브에서 봤어.
그래 그래 그 유튜브 넘기다 보면 나오는 거 있잖아.
야!
들어갔어?
저희 형 이런 사람이에요.
뭔데?
어,
왜 그러냐, 이씨.
어,
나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지랄 지랄 발광을 한다.
야, 이게 동굴에? 이게 너야?
너 섹시하네.
야, 이거 너야?
어.
버튜버가 뭐야?
어?
이게 너라잖아 지금. 너 막 섹시한 척 존나 하네.
야, 씨발, 채팅창 존나 빨라, 씨발.
버튜버가 뭐야?
아, 나 그냥.
형 무슨 소리예요? 형이 버튜버잖아요.
뭐야?
야, 너 보고 사랑한대. 야, 여성분한테 인기가 많네.
나 뭔지 몰, 나 뭔지 몰라. 나 모르는데?
나 몰라.
얘 뽀뽀한다, 씨발.
야, 동구야. 동구야, 너 뭐야?
뽀뽀한다, 씨발.
동구야.
나 뭔지 모르는데?
동구야, 너 막 엄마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? 동구.
나 그게 누군지 모르는데?
아둥이가 뭔데?
야, 우리 동구 재밌네.
어.
야, 얘 완전히 재밌는 새끼였네.
지금. 어, 많이 많았어.
야, 우리 자리하는데 얘 데려가야겠다.
지금. 어, 거기 가면 네 얼굴 보고 싶은 사람 너무 많아 지금. 우석이,
철민이,
경태,
상훈이,
춘석이,
영훈이.
태봉이.
어, 형 술자리 가는구나. 전 그럼 갈게요.
쟤 너 나 이렇게 버리고 가면 어떡해, 나 진짜 너무.
아니, 아니 그냥 뭐 친구들이랑 간만에 술 마시는 건데 뭐 갔다 와요. 왜?
아니,
아, 내가 내가 가긴 좀 그렇잖아.
내 친구들,
어?
동구야, 가자.
내 친구,
어?
동구야, 동구야, 동창회야지.
동구야.
어, 어.
동구야.
가요. 조심히 재밌게 놀고 와요. 어? 안녕. 재밌게 놀고 와요. 괜찮으려나? 아, 괜찮겠지. 저 형도 현실에 좀 부딪혀보고 해야 돼. 어, 뭔 소리야? 어? 어, 형! 형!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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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어, 형, 서봐요. 왜, 뭐, 뭐야? 어, 어, 어? 어, 어, 왜? 어? 안, 안 와, 안 와, 안 와, 안 와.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
아버지, 아버지.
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 왜? 아, 뭐, 도망쳤어요? 어? 뭐야, 뭐야?
아버지, 어머니, 부처님, 하나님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언제부터 섹시했냐고? 나 태어날 때부터 섹시했지. 응애 응애. 오빠 저녁 드셨어요? 나 널 와구와구 씹어 먹었지.
뭐야? 형, 저 뭐야, 이 채팅 뭐야? 어? 님들 얘 왜 빨아줌? 이 새끼 학창시절에 나한테 개청왔던 찐따인데?
아,
아, 형! 형! 아, 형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형, 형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요? 시청자들이 다 당황하는데?
틀렸어. 난 영원한 패자 루저야.
아, 형, 아, 그건 맞긴 하지만 지금, 지금은 과거의 그 아픈 기억을 이겨내야죠. 형, 형은 지금 아도니스라고요!
뭐라고?
형은 아도니스예요.
다시 한번 뭐라고?
형은 아도니스!
그래! 난 병청자 이십 명의 최고의 버튜버 대 아도니스님이시다. 으아. 너 같은 것들이 사회의 악이야. 으아.
형?
올해 너 가치다.
뭐, 뭐, 뭐라고?
내가 이겼다고!